배고파서 찍는 거 깜빡했다가 이제 찍네.
아, 먹다. 뭐야, 벌써 다 먹었다고.
먹다 먹다 먹다시라고.
아니, 아까는 어디였냐면 가평휴게소였습니다. 네, 지금은 어디죠?
맞습니다. 여기요, 속초요.
에?
흔한 일상입니다. 오늘 흔한 일상은요, 회식이 나오기 전에 둘만 있을 때 여행 많이 다니기 첫 번째.
<laughs> 속초면 바다, 들이바다. 얼굴 들이바다. 결혼하시고 애 낳으신 선배님들이 둘이 애 나오기 전에 정말 많이 다녀라.
맞아.
현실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갈 수 있는 여행,
맞아요. 야, 이 친구 옆에서 잘 자더니 이제 에너지 넘치네. 지금 한 4시간 정도 운전했더니 약간 초체해진 상태입니다. 작년에 저희가 설악산에 단풍 보러 왔는데 벌써 1년 전인가요? 와, 시간 너무 빠르다.
1년 지나서 또 단풍을 보러.
올해 약간 깜짝 카메라 아니야? 무슨 1년이 이렇게 빨라?
그래서 저 작년 설악산 단풍 본 게 너무 저희가 좋은 추억이어가지고 또 속초로 단풍을 보러 왔고, 아, 그때 속초에서 먹었던 물회랑 닭강정 이거 두 개 먹으라고 <laughs> 해왔다고 단풍 핑계고.
아,
아, 너무 먹덧이 너무 심한 게 아까 휴게소에서도 어묵, 닭꼬치, 새우 그렇게 <laughs> 그렇게 먹었.
닭꼬치, 새우 고로케, 호두과자. 근데 나 너무 행복한데? 저기 막 먹으니까 나도 낙수 효과라고 하나요? 옆에서 막 이렇게 주워 먹을 수 있어.
<laughs> 사실 네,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 첫 태교 여행이지만 네.
너무 좋아. 나 태교해.
<laughs> 아, 신기하다.
이거 포장했네. 그냥 물회 먹고 싶어서 왔는데 포장했네. 야, 이 친구 충전 제대로 했네.
아, 마취 잘 옆에서 자면 편하게 자고 왔고요.
야, 예전에 한 명 운전했는데 계속 잠자는 거 말도 안 되는데, 맞지?
진짜 저는 보조석에서 절대 자면 안 된다는 주의거든요. 근데 이 몸이, 아, 이게 근데 진짜 멋진 가장이 다 됐고.
응, 그치. 자야지. 너는 자도 돼. 나만 믿어. 내가 우리보다 가장 뚱뚱해.
<laughs>
너는 자, 쉬어.
괜찮아요? 나왔다. 나무늘보씨.
와.
뭐야 이게?
와, 대박인데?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나중에 먹을 때 걸리적거리기 때문에.
와,
와. 와.
대박.
물회.
코를 왜 하는 거야? 차가운 건데.
습관, 습관.
말이 필요 없는 맛, 진짜.
아, 괜히 말하기 싫어서. 와.
여기에 이렇게 넣어 먹으면 너무 맛있어.
와. 와.
먹으면서 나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? 닭강정 생각해. 먹으면서 또 다른 먹을 거 생각해.
여기 속초가 또 닭강정이 유명하거든요.
어? 있었는데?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
너 좋아하잖아.
와.
Give and take.
<laughs> 짜자잔. 야, <laughs> 너무 먹덧이야?
아, 내가 먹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고. 다은이 먹으라고. 뭐? 아이, 너 먹으라고.
근데 맞아, 너는 원래 그렇게 먹었지.
<laughs>
이 영상 보시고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. 체중 이렇게 좀 조절해야 된다.
평상시 엄청 하고 있습니다.
네, 저 운동도 잘 하고 먹을 때 좀 조절 자제하고 먹는 편이라서
네. 그럼 닭강정을 밥 먹었으니까 먹지 마. 내일 아침에 먹을까?
그 되겠지?
어디 숨겨놔야 되겠지. 눈앞에 보이면 안 되는데. 눈앞에 보이면 하나만 맛볼까 하다가 다 먹는 거 뭔지 알지?
저녁에 서로 배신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누구 한 명 씻을 때.
화장실 가는 척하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하나도 없고.
<laughs> 요새 먹덧 때문에 힘드네요.
아, 과연 오늘 저녁을 잘 넘기고 내일 아침에 먹을 수 있을지. 내일 아침으로 넘어가 주세요. 현재 시간 7시 3분입니다. 6시에 일어난다는 사람들 다 어디 갔죠?
가나 본데?
<laughs> 우와, 바다 view. 저희는 이겨냈습니다. 유혹에서 간신히 이겨냈습니다.
세수도 안 하고 먹으려고. 이날 새벽에 겁나 깼잖아.
먹고 싶어서? 난 네가 먹나 지켜보려고. 야, 와, 와, 닭강정.
아,
아, 배고파.
현식아, 잘 먹자.
아, 현식이 핑계. 기가 막혀?
<laughs>
와, 어디서 브이로그 본 건 있네요.
맛있냐?
브이로그 단골샷인데 이거.
의식하면 안 돼, 원래.
아, 그래?
다른 분들 거 봤는데.
아, 그리고 말도 하면 안 돼요. 원래 자막만 나와야 돼, 브이로그는. 음악에 자막만 나와야 돼.
오.
분식아, 여기는 설악산이란 곳이야. 정말 아름다워. 분식이도 밖에 나와서 아빠 엄마랑 같이 보자.
단풍 봐. 너무 이쁘다.
아, 너무 좋다.
<laughs> 어쩜 이렇게 예뻐?
고마워.
단풍철이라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아.
인파에 지쳤어, 약간.
아, 진짜 사람 진짜 많아.
아, 빨리 이따 뭐 먹지?
아직 배에 닭강정 있는데.
이번 투어 제목이 뭐예요, 그니까?
먹방을 하기 위한 태교 여행을 포장을 해서 <laughs> 태교 여행이라 해도 돼.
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 태교 먹다 투어 이거 좋은데 발전시켜서 흔한 남매에서 컨텐츠로 한번 해볼게요.
응.
좋은 것 같아요.
좋다. 응. <laughs> 진짜 깨끗해요, 진짜. 와.
저거 봐.
어?
딱 이런 배경에 집 짓고 살고 싶어, 진짜. 산 있고 물 흐르고 저기 이쁜 애 있고. 오케이, 오늘 하루 편하겠어.
오늘은 여기 비선대까지만. 금강골인가?
맞아, 저번에 갔던데 금강도.
거기부터는 너무 힘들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딱 비선대까지만.
자, 이제 먹으러 가봅시다.
야, 제대로 즐기네요.
다은이의 태교 여행은 매주 합니다, 이제.
9주 태교 여행. 아, 10주는 어디예요?
제가 한번 코스를 제대로 준비해갖고, 네, 또 제대로 한번 해보는 걸로.
진짜? 기대해도 돼?
이걸 갑자기 온 거니까. 김치 장난 아니야.
진짜 진짜 맛있다.
삼겹살 2개, 고추장에 김치.
와. 와.
정말 멀리지 않아요, 진짜. 장난 아니야?
이게 행복이야. 응.
우와, 맛있다.